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지금 아이패드 프로 엠사 십일 인치, 십삼 인치 모델뿐만 아니라 아이패드 미니와 에어 전 모델이 카드 할인과 함께 최저가 수준의 물량이 많이 풀리면서 최대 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적용 가능해 고가의 프리미엄 태블릿을 더 저렴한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며, 엠사 칩셋으로 구동 속도가 빨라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도 문제없고 선명한 디스플레이는 작업의 만족도를 높여주며 애플 펜슬 사용까지 완벽히 지원해 크리에이터부터 일반 사용자까지 다양한 수요층을 모두 만족시키기에 이번 시즌 할인을 적극 활용해 구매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더불어 할인과 재고는 빠르게 변동되니 구매 전 꼭 여러 판매처를 체크하고 빠른 결정을 권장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